안경사 국가고시 1타 강사 복쌤과 함께하는 하루 10분 공부방. 오늘은 안경광학에 대해서 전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간이 좀 길 것 같아서 한 번에 다 올라가지 못할 것 같고요. 한 2회차 또는 3회차 정도로 분류를 해서 나누어서 업로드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안경광학 책 처음부터 쭉 순서대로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내가 이 부분은 잘 정리가 안 됐었구나, 이 부분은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되겠구나, 이런 걸 함께 복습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안광학계라고 하는 것을 배울 텐데, 우리가 이제 안광학계라고 하면 눈을 하나의 광학 매체로 봤을 때를 통칭하는 건데, 여기에 이제 빛이 들어온다고 했을 때 눈에 들어오는 빛의 경로가 어떻게 되느냐, 광학적 경로니까 결국 망막에 도달할 때까지 빛이 처음 이제 눈으로 들어와서 망막에 도달할 때까지의 세부적인 경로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건데, 자, 우선 먼저 눈꺼풀 그리고 눈물층을 지나게 되고 각막 전면과 후면을 지나게 되면서 굴절이 한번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전방, 그 다음에 동공, 후방을 지나면서 수정체를 만나게 됩니다. 수정체를 만나면서 또 한 번의 빛이 굴절되게 됩니다. 자, 굴절되게 되고 유리체를 지나서 망막, 정확하게는 중심와 황반의 중심 있는 황반 가운데 있는 중심와 부분까지 도달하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도달하는 경로가 이제 빛이 눈에 들어와서 망막에 도달하는 경로. 자, 여기 중심와에 들어온 빛은 다시 망막 10개 층을 거꾸로 지나서 시신경으로 만들어져서 뇌까지 도달하는 경로가 있죠. 여기서 이제 다시 뇌, 정확하게는 후두엽까지 이동하는 경로가 있죠. 이거는 시각 경로가 되겠죠. 시각에 대한 정보가 이제 전달되는 경로. 자, 중심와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냥 빛에 대한 정보예요. 빛에 대한 정보입니다. 근데 얘를 중심와에서 받아서 시각 정보로 바꿔서 뇌로 보내니까 이게 이제 우리 눈에서 받아들인, 눈으로 보고 있는 정보구나라는 걸 인식을 하는 겁니다. 망막에서 뇌까지 전달되지 못한다고 하면 아무리 우리가 보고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인식할 수 없게 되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각막과 수정체라고 하는 녀석이 크게 굴절을 일으키는 두 요소죠. 물론 유리체나 전방 같은 경우도 굴절률이 존재해서 빛이 굴절되긴 하지만 굴절력 자체가 높지 않고 굴절률 자체도 높지 않기 때문에 크게 많이 굴절되지 않습니다. 각막액과 수정체에서 대부분 빛은 다 굴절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막의 형상, 이거는 우리가 해부학에서 또는 안과학 파트에서 여러 번 봤겠지만 그래도 광학 쪽에서도 한 번 더 보겠다. 중앙부는 거의 구면이고요. 주변으로 갈수록 뭐가 된다? 비구면이 된다. 비구면이 된다. 기억하시면 콘택트렌즈 문제 풀 때도 좋죠. 그리고 곡률은 수직이 곡률이 더 크다. 곡률 반경이 아니잖아요. 곡률이잖아요. 그러니까 곡률 커브진 거는 수직이 더 크다. 즉 직난시형 토릭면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각막은 대부분 직난시 형태다라는 거. 그리고 곡률 반경, 반지름은 전면이 후면보다 더 크다. 그러니까 즉 이렇게 되면 곡률이 후면이 더 크다라는 거니까 형태가 오목 메니스커스 형태가 된다. 오목 메니스커스 형태가 됩니다. 두께는 중심부보다 주변으로 갈수록 두꺼워지는 형태로 되어 있고, 공막과 만나는 부분에서 이제 두꺼워지는 형태로 되어 있고, 크기는 수평이 조금 더 큰 럭비공 모양. 그러니까 직난시형이란 말은 이거를 형태로 나타내면 럭비공 모양 형태로 생겨 있다. 자, 그리고 각막의 굴절력은 전면이 플러스 48디옵터, 후면이 마이너스 5디옵터에서 두 개 돼서 43디옵터가 정상적인, 크게 문제가 없는 정상적인 각막의 굴절력이 되겠죠. 얘보다 세면, 얘보다 높아지면 근시가 될 가능성이 높고, 낮아지면 원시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가능성이 높아진다. 각막은 조절에 의한 변화는 없다. 조절은 누가? 수정체만 하는 거니까 각막은 굴절력을 변화시킬 수는 없다. 각막은 마이너스 렌즈 현상, 즉 오목 메니스커스이지만 플러스 굴절력을 가지는 이유는 후면 방수와 각막의 굴절률 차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거의 없단 말, 비슷하기 때문에.
비슷해서. 자, 여기 보시면 N1은 각막이 되겠고요. N0는 공기고요. N2는 방수입니다. N1 다시 각막이겠죠. 자, R1, R2는 뭐 7.7, 6.8이니까 크게 차이가 안 난다고 봤을 때 각막은 1.376이고요. 공기는 1.000이고 방수 1.335, 뭐 얘는 1.376 이렇게 돼 있을 때 다 빼버리면 앞에 거는 얼마가 남냐? 0.376이라는 값이 살아남을 거고 뒤에는 마이너스 0.041, 이미 거의 10배 차이가 나죠. 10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압도적으로 클 수밖에 없다. 그래서 형상은 마이너스 형태이지만 뒤에 빼는 값이 워낙 작기 때문에 우리 눈의 굴절력, 각막의 굴절력은 플러스 굴절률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 시험 문제 가끔 나왔으니까 기억해 놓고요. <clears throat> 자, 전방 깊이 어디부터? 각막 후면부터 수정체 전면까지의 직선 깊이를 우리가 전방 깊이라고 하는데, 약 3mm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각막 후면부터 수정체 전면까지를 약 3mm 정도 된다. 이거는 원시보다 근시가 깊다. 이거는 이제 깊다라는 뜻이죠. 깊다. 그 이유는 원시는 조절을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하고 있는 상태로 봐야 되기 때문에 조절 시에 전방 깊이가 얕아진다. 왜? 수정체가 앞으로만 볼록해지잖아요. 조절하면. 그러니까 전면까지의 깊이인데 앞으로 볼록해지는 조절을 하게 되면 얘는 얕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조절을 많이 하는 원시가 전방 깊이가 얕을 수밖에 없겠죠. 이 굴절률은 방수의 굴절률이죠. 전방에는 대부분 방수가 차져 있을 거니까. 자, 그래서 전방 깊이는 약 3mm, 3mm도 기억해 놓으시면 좋죠. 써먹을 때가 많으니까. 그리고 전방 깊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나 각막 후면부터 수정체 전면까지의 깊이다. 조절하면 얕아진다. 그런 개념 체크하시고, 자, <clears throat> 수정체 나왔습니다. 수정체는 곡률 반경이 전면이 후면보다 더 크다. 양볼록이죠. 양볼록이기 때문에 전면은 R1은 플러스 부호, R2는 마이너스 부호를 가지는 겁니다. 전면이 더 플랫하다. 전면이 이렇고 후면이 이렇게 뒤로도 볼록한 양볼록 렌즈 형태다. 근데 얘가 조절을 하게 되면 이제 앞이 더 이렇게 볼록해지게 되죠. 뒷면도 거의 그대로인데 앞면이 이렇게 좀 더 볼록해지면서 앞뒤가 비슷해지는 형태로 가죠. 자, 곡률 반경의 변화 언제? 조절 시. 조절을 하게 되면 전면이 10mm에서 최대 플러스 5mm까지 거의 엄청 많이 볼록해지는 거죠. 엄청 많이 볼록해진다. 지금 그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다가 이렇게 되어 있다가 지금 여기는 이만큼으로 볼록해졌잖아요. 매우 많이 볼록해진 거다. 조절 시 전면의 곡률이 커져서 전방 쪽으로 부풀어 오른다. 전방 쪽으로. 그래서 전방 깊이가 얕아진다. 깊이가 얕아진다. 이거 같이 연계돼서 같이 보시면 되겠고, 직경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가 직경이라고 하는데 얘가 9에서 10mm 정도 돼요. 10mm 또는 9mm라고 나올 거고, 무게는 0.2g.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두께는 얼마냐? 이 두께는 보통 조절 안 했을 때 3.6mm에서 조절하게 되면 4mm 정도까지 두께가 늘어나게 됩니다. 조절 변화가 조금 두께 변화가 조금 생긴다. 직경도 줄어듭니다. 자, 다음에 수정체의 굴절력은 정적 굴절 상태, 조절 안 했을 때, 조절 없을 때 플러스 19디옵터에서 최대 동적 굴절 상태, 조절했을 때, 조절을 풀로 다 했을 때 최대 33디옵터까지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수정체의 조절력은 얼마냐라고 물으면 변화 수치니까 14디옵터를 변화시킬 수 있다. 수정체가 굴절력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얼마다? 14디옵터다라는 얘기. 굴절력을 묻는 게 아니고 조절력은 변화시키는 양이잖아요. 조절할 수 있는 양, 움직일 수 있는 양. 굴절력과 조절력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굴절률은 피질 1.386, 핵이 1.406인데, 자, 이걸 수치까지 너무 기억 못하겠다 그러면 우리 눈에서 가장 굴절률이 센 부분은 핵이다라는 거. 그리고 각막보다 수정체는 이미 이 굴절률이 세다. 굴절률 자체는 각막보다 수정체가 크다. 수정체에서 나누면 피질과 핵 이렇게 나누면 핵이 더 굴절률이 세다. 이렇게만 분류만 할 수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각막의 굴절률은 외워놓으시면 좋고요. 이 수정체 굴절률도 외워놓으면 좋긴 하지만 혹시 못 외운다고 했을 때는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요점인데요. 주요점, 초점, 주점, 절점, 회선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보통 초점은 F라고 표현하고 주점은 H, 절점은 N, 회선점은 그냥 표기하기 없으니까 놔두죠. 근데 지금 이 그림에서는 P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이거는 그린 사람의 이제 비슷한 걸 피하기 위해서 그린 것 같은데, 자, 그림에서 보면 P와 P' 주점 H고요. 얘는 물측 초점이고요. 얘는 상측 초점. 자, N과 N'은 절점이죠. 그리고 이 가운데 정도의 회전점이 있습니다. 자, 이런 상대적인 위치를 지금 어디가 더 각막 근처에 있다라는 것 정도는 기억하시면 좋겠죠. 주점이 상대적으로 각막 쪽에 있고 각막에 가깝게 있고 절점은 수정체 쪽에 가깝게 있다. 전면에 가까운 순서는 정점, 주점, 절점, 회전점 이런 순으로 각막에서 점점 점점 뒤로 멀어진다. 그런 개념 생각하시고, 자, 주점은 H 또는 H', 굴절 후면 상측이면 H', 물측이면 H. 실제 굴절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는 일어나는 가상의 점입니다. 눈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가상의 점이라고 하는 거죠. 실제 굴절이 일어나는 행배율이 1인 지점. 주점에서 위아래 물체 크기를 쟀을 때는 위아래가 배율이 1이 된다. 행배율이 1인 지점이고요. 거리 표기의 기준점이다. 원래 초점거리라는 거 거리를 잴 때는 주점에서부터 실제 빛이 꺾이는 여기부터 거리를 재야 되지만 우리는 얘를 임의의 가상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정점부터 재는 것 뿐이고요. 광학적으로는 여기서부터 재는 게 맞겠죠. 실제 굴절이 일어나는 지점, 행배율이 1인 지점, 거리 표기의 기준점이 된다. 그러면 얘의 위치는 어디 있느냐? 위치는 전방 깊이의 절반 정도에 있습니다. 절반 정도에 있다. 즉 각막 정점으로부터 정점 기준 플러스 1.504 뭐 정도니까 전방 깊이가 아까 플러스 3mm였잖아요. 플러스란 말은 각막 정점의 뒤쪽이기 때문에 플러스란 부호를 붙이는 거고 3mm 정도인데 그거의 절반이 1.5 정도에 있다.
그러니까 전방 깊이를 외워놓으면 이런 수치를 안 외워도 된다는 거죠. 1.5에서 1.60, 1.6 얼마 사이에 H와 H'이 나뉘어져 있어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안축의 길이 정면부터 후면 끝까지를 우리가 24mm라고 보통 하지만 실제 빛이 꺾이는 거는 주점부터니까 24에서 1.6mm를 보통 빼서 22점 얼마라고 표현하는 게 맞다. 여기 1.6mm는 주점 위치를 빼준 거다. 자, 절점 N과 N'으로 표시하고요. 굴절이 되지 않는 가상의 지점이고, 절점은 각도, 각비율이 1인 지점. 그래서 시각 또는 시야각을 잴 때 기준점이고, 정적 시야를, 그러니까 즉 각도 개념이 들어간 걸 잴 때 <clears throat> 기준점이 된다. 시각이든 시야든 다 각도로 되잖아요. 이 각도를 잴 때의 기준점이 된다. 자, 그러면 절점의 위치는 어디 있냐 보면 각막 정점부터 어디 7.1mm 플러스 7.1 또는 7 플러스 7.3mm 정도에 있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플러스 7.1 플러스 7.3이라고 외우면 외워도 되죠. 숫자로 외워도 되지만 우리는 뭘 기억할 거냐면 전방 깊이도 기억할 거고 수정체의 두께도 알고 있죠. 지금 수정체의 두께를 지금 광학에서 3.6에서 4mm라고 했지만 그냥 우리가 해부학에서는 그냥 4mm라고 배우잖아요. 전방 깊이 3mm죠. 수정체 두께 4mm예요. 그러면 절점을 어디 있냐면 이거 두 개 더하면 7mm입니다. 자, 그래서 절점이 어디 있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절점은 수정체 후극부에 존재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수정체 후극부란 말은 수정체를 지난 끝부분이니까 이 두 개를 다 더해서 7mm, 대략적인 7mm 위치에 있을 거다라는 거니까 여러분이 7.1mm를 외우든, 그러니까 7mm라는 걸 외우든 전방 깊이와 수정체 깊이, 두께를 알고 얘를 예측해서 찾든, 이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위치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봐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초점 F와 F' 소문자로 쓰면 거리겠죠. 평행광선에 의해서 결상이 되어지는 상점입니다. F'은 중심하에 위치하고 각막 정점 기준 24mm. 이건 위치잖아요. 근데 이거를 거리로 재버리면 주점부터 재야 되니까 22.8mm가 된다. 주점의 길이를 빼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평행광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초점의 위치에 따라서 비정시와 노안을 가르는 기준점이 되죠. 초점이 망막 앞에 있으면 근시, 망막 뒤에 있으면 원시. 근데 망막 뒤에 있는데 원시가 아님에도 조절을 당기지 못한다 그러면 노안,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고, 물체 초점 F의 위치는 망막상의 크기를 볼 때 중요하다. 배율이 달라지는 거니까요. 시야각이 달라지는 거니까 위치를 볼 때 중요하고, 어쨌든 상측 평행광선에 의해서 결상이 되는 점을 우리가 상점 또는 상측 초점이라고 하고, 얘는 중심하에 위치해야 한다라는 게 맞고요. 중심하에 위치하면 정시, 못하면 근시 또는 원시, 두 개로 만들어지면 난시, 이렇게 우리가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회전점, 회선점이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앞에 안구 붙어서 나올 수도 있고, 안구 회전하는 데의 기준점 또는 중심점이 됩니다. 그러면 안구가 움직이는데 기준이 되려면 중심을 잡아줘야겠죠. 그러니까 안구의 중심 위치에 위치한다. 플러스 13.5mm 또는 플러스 13mm 크게 상관없는데, <clears throat> 전체가 안구의 길이가 우리가 24mm라고 하잖아요. 이거의 거의 절반에서 약간 뒤쪽으로 쏠려 있는 위치가 된다. 그래서 원래 동공간 거리, 즉 기준 PD를 잴 때의 기준점이 얘가 되고요. 그리고 안구가 움직이기 때문에 양안시기는 동적 시야, 우리 움직이는 사물에 대해서 움직여서 볼 수 있는 시야에 대한 기준점, 그러니까 안구가 움직이는 거에 대한 기준점의 위치가 된다. 예, 플러스 각막정점 오른 뒤쪽이기 때문에 플러스 13mm 또는 13.5mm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가 동공간 거리 기준점이란 말은 우리가 조제가공에서 봤던 주시거리 PD를 구하는 공식을 보면 기준 PD 곱하기 D 더하기 13, D 마이너스 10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13mm는 회전점 길이고요.
여기 마이너스 12 해준 거는 VD입니다. 이것을 고려해서 우리가 공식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볼 수 있겠고, 자, 다음은 이제 모형안이네요. 모형안까지만 할게요. 자, 모형안이란 거는 안구를 인공적으로 모형 형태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모형안. 정시안의 굴절 조절과 관련된 각막, 수정체, 방수, 유리체 등을 굴절률과 각면의 곡률, 굴절력 등 또는 주요점 위치에 대한 실험값이나 계산된 수치를 정리화해서 모형화해 놓은 겁니다. 그냥 모형화해 놓은 거. 종류는 세 가지, 정식, 약식, 생략안. 말 그대로 얼마나 간추리느냐의 차이죠. 자, 모형안에서의 굴절 요소라고 하면 아까 굴절이란 말이 빛을 굴절 꺾어주는 거죠. 굴절은 아까 제가 뭐뭐 있었냐면 각막과 수정체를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제1 굴절 요소라고 하면 각 굴절면의 굴절률과 곡률 반경에 대한 얘기고, 제2 굴절 요소란 말은 첫 번째 거에 해당하지 않는 모든 것을 말한다. 모든 것을 말하고, <clears throat> 자, 다음에 각막은 주변으로 갈수록 비구면이지만 굴절면은 모두 구면으로 생각을 해서 만들어 놓은 상태다. 하고 체크하시면서, 자, 생략안, 얘 먼저 볼게요. 자, 모형안은 모형안과 생략안으로 나눌 수 있는데, 모형안에는 정식형과 약식형이 있어요. 자, 굴절률, 눈의 굴절률은 하나다. 각막 뭐 이런 것들 다 필요 없고 그냥 굴절률은 하나다라고만 생각했고, 이거는 기억하셔야 되고, 굴절면, 굴절이 이루어지는 면이 몇 군데냐? 정식은 6군데입니다. 각막을 전후면으로 나누고 각막 피질 겉부분을 전후로 나누고요. 수정체 핵도 전후로 나눠가지고 총 6개로 나눕니다. 6개로 나눕니다. 근데 약식은 여기서부터 조금 간략하게 만든 거예요. 3개로 줄였어요. 뭐 각막도 전후 필요 없으니까 너무 얇으니까 하나로 보고, 수정체도 피질 핵 구분하지 말고 그냥 전후로만 보자 라고 한 게 이제 약식이 되는 거고요. 생략안은 그냥 우리 그 레티 검영할 때 쓰는 모형안 생각하시면 돼요. 생략안은 그냥 단일 구면입니다. 아, 눈은 어차피 그냥 플러스 렌즈 하나야 라고 생각한 단일 구면. 그래서 밑에 그림 보시면 지금 앞에 각막이 있고요. 각막 전, 후, 수정체가 피질이 전, 후, 안에 있는 진한 부분이 핵, 전, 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약식으로 바꾸면 각막이 이제 두께가 없어지죠. 각막 하나. 그리고 수정체도 핵이 없어졌습니다. 그냥 전체로 전, 후 이렇게 하나로 보는 거고, 생략안은 그냥 하나의 구면이다 라고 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여기 이 내용은 앞 슬라이드로 다시 설명드릴게요. 생략안은 하나다. 그래서 모형 안에서는 굴절면이 어떻게 분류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는 게 가장 우선 요소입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시험이 대부분 나올 거예요. 몇 개냐 이런 거. 자, 그럼 생략안을 단위 보면 생략안 굴절률은 정식이든 약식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한 개, 굴절면도 생략안에선 한 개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앞에서 봤던 주요점에서 H도 있었고 H'도 있었고 N도 있었고 N'도 있었잖아요. 근데 생략안에서는 H와 H'을 그냥 하나로 보고요. N과 N'도 하나로 본다. 그러면 얘들의 위치를 어디로 바꿨냐? 이거 두 개를 뭐와 같게 정점의 위치에 주점은 각막 정점의 위치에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다음에 주점은 두 개의 주점을 갖다 놨는데 얘랑 또 누가 같냐면 각막의 곡률 중심, 각막의 곡률 중심점과 같은 위치에 있다라고 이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생략안에서는 주점 절점이 없고 각막 정점, 곡률 중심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얘가 주점, 곡률 중심이 절점, 이거의 역할을 하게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얘는 하나의 그냥 단일 구면 렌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최초의 생략안은 리스팅이 좀 유명하죠. 리스팅. 이름만 한번 들어놨다, 들어본 적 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실제 중요한 거는 이 슬라이드 굴절면을 몇 개로 세분화시키냐, 얼마나 간략하게 만드냐 차이가 정식, 약식, 생략안으로 분류할 수 있다라는 거고, 모형안의 대표적인 이 사람 이름이 굴스트란드, 굴스트란트라고 하는 사람의 모형안이 좀 많이 유명한 거다. 이 정도만 우리가 정리하셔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안경광학 첫 번째 시간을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고 남은 이제 두 번째 시간부터 뒤의 내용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